안녕하세요 여러분. 매혹적인 목소리와 진솔한 소통 능력만으로 설명되지 않는 놀라운 성공 뒤에는 바로 IQ 140 TI 천재적인 문제 해결 능력과 창의적 사고를 갖춘 아티스트라는 천재적 음악성과 감성의 완벽한 조화. 임영웅의 지적 능력과 감성적 깊이 위 결합 진정한 이야기꾼으로 독창적인 해석 과감성적 깊이. 임영웅은 단순히 전통적인 트로트를 고수하는 것이 아니라 현대적인 음악 스타일과 결세상의 흐름을 읽고 자신의 스타일을 계속 발전시킬 수 있는 예술가임을 보여 음악적 아이디어를 창조적으로 결합하는 능력은 임영웅의 놀라운 지능은 무대 밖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독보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그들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공감하고 정서적 교감 인간적인 매력으로 대한민국 가요계를 평정한 임영웅의 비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그의 매혹적인 목소리와 진솔한 소통 능력만으로 설명되지 않는 놀라운 성공 뒤에는 바로 IQ 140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IQ 140은 전 세계 인구의 2%만이 속하는 수준으로 이는 임영웅이 단순 한 가수가 아니라 천재적인 문제 해결 능력과 창의적 사고를 갖춘 아티스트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IQ 140이라는 경이로운 수치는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감동적인 퍼포먼스의 비결을 설명해줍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만이 아니라 깊이 있는 가사 해석과 복잡한 감정 전달 능력을 통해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임영웅의 능력은 그의 지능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수많은 팬들은 왜 그의 노래가 다른 가수들과는 다르게 깊이 있는 울림을 주는지 궁금했을 것입니다. 이제 그 답은 명확해졌습니다. 그의 뛰어난 지능이 노래를 해석하고 청중의 감정을 깊게 이해하는 데 큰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임영웅의 지적 능력과 감성적 깊이의 결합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이야기꾼으로 만들어주었습니다. 그의 노래에는 단순히 음정과 리듬 이상의 것이 담겨 있습니다. 그가 트로트를 불러내는 방식은 마치 한 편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과도 같습니다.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에 독창적인 해석과 감성적 깊이를 더한 그의 노래는 나이를 불문하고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특별한 매력을 자아냅니다. 임영웅은 단순히 전통적인 트로트를 고수하는 것이 아니라 현대적인 음악 스타일과 결합하여 젊은 세대까지 트로트에 관심을 갖게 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음악적 재능을 뛰어넘어 세상의 흐름을 읽고 자신의 스타일을 계속 발전시킬 수 있는 예술가임을 보여줍니다.
그의 IQ 140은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독창적이고 창의적인 퍼포먼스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음악적 아이디어를 창조적으로 결합하는 능력은 그의 공연을 단순한 노래 이상의 예술작품으로 승화시켰습니다. 바로 그가 가진 진정성입니다. 그의 진솔한 모습은 팬들과의 심리적 거리를 무너뜨리고 그를 더욱 가까운 존재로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매력의 세계가 바로 임영웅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감사와 겸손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시대를 초월한 아이콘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상상도 못할 겁니다. 임영웅이 이룬 성공은 단순한 트로트 장르의 한계를 넘어서 전 국민의 사랑을 받는 스타로서 자리 잡게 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그의 팬층이 중장년층에만 국한되지 않고 20대부터 60대 이상까지 모든 세대와 성별을 아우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마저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한 그의 음악은 전 세대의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가 만들어낸 혁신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의 외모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키가 크고 날씬한 체격, 잘생긴 얼굴, 그리고 자연스럽고 친근한 인상. 그는 무대 위에서 빛나는 스타일뿐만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그 매력은 숨길 수 없습니다. 그를 한 번이라도 본 사람이 라면 누구나 느끼겠지만 임영웅의 비주얼은 여성 팬들에게는 설렘을, 남성 팬들에게는 부러움을 안겨줍니다. 특히 그의 깔끔하고 세련된 스타일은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중장년층에게도 큰 호감을 얻고 있습니다. 그의 패션 감각 역시 빠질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무대에서의 화려한 의상부터 일상 속에서의 편안한 스타일까지 그는 항상 상황에 맞는 완벽한 스타일을 선보입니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트렌디한 그의 패션은 남성 팬들에게는 따라하고 싶은 롤모델이 되고 여성 팬들에게는 그 자체로 흥미로운 콘텐츠가 됩니다. 이토록 다채로운 매력으로 가득 찬 임영웅. 그가 걸어온 길은 단순히 가수의 역할에 국한되지 않으며 대한민국의 아이콘으로서 더 큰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매력은 단 한 가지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뛰어난 보컬 실력은 물론이고 따뜻한 인간미, 성실함, 그리고 다재다능한 재능까지 그를 사랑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매력이 조화를 이루며 그의 팬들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더 이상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세대와 성별을 초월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임영웅의 미래는 어떻게 펼쳐질까요? 우리는 그가 더욱 큰 무대로 나아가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할 것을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의 밝은 미래를 향한 팬들의 기대와 관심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으며, 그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은 모두에게 큰 충격과 감동을 안겨줄 것입니다. 임영웅, 그는 대한민국 가요계를 넘어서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매력은 끝이 없습니다. 그의 진정성, 겸손, 탁월한 음악적 감각, 뛰어난 비주얼과 패션 감각, 그리고 꾸준한 노력은 모두 하나로 어우러져 그를 사랑하는 팬들에게 끊임없는 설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가 만들어 나갈 새로운 역사를 기대하며 우리 모두가 그의 밝은 미래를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임영웅의 놀라운 지능은 무대 밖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독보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그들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공감하고 정서적 교감을 이끌어냅니다. 단순히 가수로서의 모습이 아닌 인간적인 매력으로 팬들에게 다가가는 그의 모습은 그가 정서적 지능, EQ 또한 높다는 것을 입증합니다. 팬들은 그의 진솔한 소통 방식에 매료되고 그와 함께하는 순간순간마다 깊은 감동을 느낍니다. 임영웅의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IQ 140의 천재적인 지능과 깊은 감성이 결합된 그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은 그를 대한민국 가요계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그는 트로트를 넘어 세대를 아우르는 예술가로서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단순한 소리를 넘어서 팬들의 마음을 깊이 울리며 그들의 삶 속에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임영웅은 더 나은 자신을 향해 도약하고 있습니다. Q142 천재적 감성과 놀라운 창의성을 가진 그의 앞으로의 행보는 더욱 기대되지 않나요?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우리의 심금을 울릴 것이고, 그가 펼칠 새로운 음악적 도전은 대한민국 가요계에 또 한 번의 혁명을 일으킬 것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